세상을 바꿀 이야기, 나루우도입니다. 오늘은 교실에서 피어난 따뜻한 이야기 학생들의 마음이 만든 기적을 이야기해 볼게요. 오늘도 우리의 마음을 따뜻하게 하는 이야기를 전합니다. 학교. 그곳에도 작은 기적이 피어납니다. 서울의 한 초등학교. 한 아이들 중한 명인 민준이는 청각장애를 가지고 있었습니다. 처음엔 의사소통이 어렵고 친구들과 잘 어울리지 못했지요. 어느날, 한 친구가 수화로 인사를 건넸습니다. 그 순간을 계기로 반 친구들은 매일 조금씩 수화를 배워가기 시작했어요. 졸업식 날, 반 아이들은 모두 함께 민준이를 위해 수화로 노래를 불렀습니다. 교실에는 눈물과 박수가 가득했죠. 친구를 위해 마음을 모은 아이들. 작은 배려가 얼마나 큰 울림이 되는지를 보여준 이야기였습니다. 작은 친절이 세상을 바꿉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 세상의 따뜻한 이야기. 계속 함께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